여기 성불사에도 완전 탐스럽게 오, 이거 멋진 데 있네. 와, 진짜 멋져. 신선대 왔습니다. 오늘 도봉산에 왔어요. 우후후. 도봉산의 정상부와 저기 흰 구름이 진짜 멋지네요. 자운봉 미니어처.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산에서 등산 하러 왔습니다. 여기 통일교를 지나서 가보겠습니다. 산에 절이 많은 이유. 삼국시대에서 고려시대까지 절을 도읍지 중심으로 평지에 많이 지었는데 신라시대 말부터 선종에는 참선을 강조하여서 절을 조용한 산속에 짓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대요. 조선시대 숭억불 정책에 따라서 탄압을 피해서 만장봉, 자운봉, 포대능선, 신봉. 와, 오늘 날씨는 너무 좋네요. 더워서 그렇지. 그래도 그늘 들어가면은 선선한 바람이 불어요. 천년고찰 도봉사가 저 앞에 있나 봐요. 여기도 한 번도 안 와봤네. 여기 도봉 옛길 구간이고요. 무장애 탐방로가 있고 도봉 옛길 앞에 화장실 있고요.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갈림길에서 왼쪽 우이암 2.4km 가고요. 오른쪽은 자운봉 2.4 똑같네. 시원하고 물도 많고. 오, 계곡길 따라서 계속 올라왔어요.
도봉산 신선대를 향해서 출발. 11시 출발. 여기 금강암 아래 여기서 좀 더위 좀 식혔어요. 이 꽃에 홀린 듯 다가가고 있어. 너무 이쁘다. 진짜 지금 이게 한참 예쁠 때다. 목수국, 유럽수국. 너무 예뻐요. 절이 완전 암자가 너무 아담하니 아주 예쁘네. 여기 도봉 계곡도 한시적으로 출입 허용하고 있어요. 등산객들 진짜 많이 오셨는데요. 여기 발 담그고 더위 식히시는 분도 많이 있고요. 여기 바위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요. 아직까지는 아주 시원해요. 여기 완전 넓고 좋은데요? 여기 도봉산에 물 엄청 많아요. 놀러 오세요. 여기 송사리도 엄청 많고 여기 올라가는 동안 절이 정말 많아요. 예쁘다. 저기 엄청 큰 불상이 있고. 와, 폭포 대박. 여기 구봉사 대덕교. 와, 물 진짜 많다. 와, 비가 안 왔는데도 이렇게 도봉산에는 물이 많냐? 이 안 방향으로 왼쪽 길로 다리 건너갑니다. 성불사 쪽으로 우회하라고 합니다. 여기 다리 붕괴 위험으로 여기 감천수가 있나봐. 돌 사이에서 나무가 많이 자랐네. 오래됐다, 오래됐어. 성불사 구경도 하네요. 저 위에 돌도 엄청 크다. 여기 성불사에도 완전 탐스럽게 목수국이 피었어요.
좀 높이 올라오니까 바람이 선선하게 또 불어듭니다. 저 다리가 붕괴 위험이 있나 봐요. 하나. 여기는 천진사. 가팔라가지고 지금 할머니처럼 올라가고 있다. 능선으로 올라왔어요. 단타에서 도봉사 이렇게 해가지고 금강암, 구봉사, 성불사, 천진사까지 해서 이렇게 왔어요. 계곡 따라서. 와, 능선에 올라오니까 너무 시원하다. 시원한 거 보이시나요? 나무 사이로 만장봉이랑 정상부가 하얗게 보입니다. 보문 쉼터 지나갑니다. 여기 계속 능선길이에요. 와, 오늘 날씨가 진짜 맑고 아주 좋습니다. 오이암까지 0.5, 오이암, 도봉 주능선 이렇게 쭉 가면은 주봉, 자운봉. 여기 우회로고요. 왼쪽 길로 가요. 급한데 암는 길인데. 아이고, 네. 우회길이 있는 이유를 알겠네. 아이고, 힘들다. 아, 힘들어. 그렇게 힘든 길은 아닌데 지금 더워가지고. 또 이런 멋진 데가 있네. 오이암이 정면으로 보인다. 여기 올라와서 저기 올라가서 전망대 보고 자운봉까지는 2.4km 남았습니다. 저기 멀리 왼쪽으로 오봉이 보입니다.
너무 시원하다. 언제 폭염이 있었냐는 듯이 너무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해요. 오봉 1.4km, 여기서 자운봉은 2km. 북한산 인수봉 뒷모습 보입니다. 신선대까지 아주 힘듭니다. 오늘 진짜 시계가 너무 맑아요. 와, 저기 아래 서울 시내도 엄청 잘 보여요. 아파트, 롯데타워까지. 와, 오늘 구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 진짜 시원해. 여기 올라가는 데가 진짜 멋있다. 와, 대박. 저기 바위에 사람들 올라가고 있어. 가까이 볼까요? 와, 칼바위인가 봐, 저희가. 정상은 저쪽인데. 와, 진짜 오늘 날씨 맑아요. 저기 아래 아파트촌이 다 보인다. 너무 깨끗해. 여기 칼바위 능선 타는 사람 있고요. 저기 물개 앉아있다. 와, 진짜 멋있어. 칼바위 능선 쪽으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와, 여기 진짜 완전 view 완전 좋은데. 여기가 위험하다. 지금 칼바위 쪽으로 가는 구간이 좀 위험해요. 바위 멋지다. 이게 칼바위다. 추락 위험 지역이고 자운봉까지 900m 남았어요. 와, 계단 다 올라왔고요. 여기서 자운봉에서 오면서 오봉, 여성봉 가는 길이 있네요. 한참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데크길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도봉주 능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계속 자운봉까지 가고 있어요.
<laughs> 와, 바위 끝에 섰어. 오늘도 31도. 다시 바위 능선 타고 올라가요. 저 위에서 아까 사진 찍은 데. 꼬불꼬불꼬불꼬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 등산길 쉽지 않아요. 아! 저 앞에 진짜 테트리스 같아. 지난번에 여기서 포기하고 갔던 기억이 나네. 이제 자운봉까지 300m 남았어요. 계단길이네. 이 더위에 도봉산 정상이 웬 말입니까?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정상 가고 있다. 매미야, 나도 울고 싶다. 아, 계단 왜 이렇게 많아? 드디어 자운봉이 보입니다. 오, 자운봉. 자운봉이 정상이지만 이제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그 앞에 신선대가 정상석이 있어요. 앞에가 성인봉, 가운데가 만장봉, 자운봉이 739.5m. 여기서 이제 신선대에 올라가요. 와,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다리가 후들후들거린다. 저기서부터 계속 주 능선 타고 올라왔어요. 자운봉, 자운봉. 신선대 왔습니다. 진짜 오늘 여기 엄청 따갑다. 내려갑니다. 여기는 이제 계단이 없으니까 완전히 또 가파르네. 신선대에서 초반은 완전 가파른 구간이에요. 계곡 있는 방향으로 내려가요. 석굴암 있다네요. 저 암벽 아래에 암자가 있나 보다. 오늘 진짜 날이 너무 깨끗해. 여기 푸른샘 음용 적합. 진짜 오늘 다 일행들이 물이 다 떨어졌는데 여기서 생명수를 받아서 갑니다. <laughs> 이 물이 살렸다. 인절미처럼 썰어져 있어가지고 인절미 바위라고. 화강암의 일종의 박리 작용에 의해서 풍화대. 도봉대피소, 도봉산장. 여기 오니까 물이 좀 쫄쫄쫄쫄쫄 흐른다. 성인봉.